먼저 구독해주시며 시작해보아요. 김호중의 천상재회는 그가 가진 트바로티의 매력을 잘 보여주는 곡입니다. 이 곡은 사랑의 애절함과 깊은 감정을 담고 있으며 여러 면에서 그의 음악적 특징을 드러냅니다. 1. 감정의 깊이. 애절한 가사. 천상재회는 이별 후의 그리움과 다시 만날 수 있는 희망을 담고 있습니다. 가사는 깊은 감정을 불러일으키며 많은 이들이 공감할 수 있는 주제를 다룹니다. 감성적인 멜로디. 곡의 멜로디는 서정적이고 감성적이며 듣는 이에게 강한 여운을 남깁니다. 이러한 멜로디는 노래의 주제와 잘 어우러져 감정을 한층 더 고조시킵니다. 2. 성악적 기법. 강렬한 발음. 김호중의 성악적 기법이 돋보이는 부분으로 높은 음역대에서의 발음과 감정 표현이 인상적입니다. 그의 목소리는 곡의 감정을 깊이 있게 전달합니다. 다양한 음색곡의 다양한 전개에 맞춰 음색을 변화시키며 감정의 흐름을 잘 표현합니다. 이는 그의 음악적 역량을 더욱 부각시킵니다. 3. 무대 퍼포먼스. 카리스마 있는 무대. 천상재회를 부르며 보여주는 김호중의 무대 퍼포먼스는 강렬하고 매력적입니다. 그의 표정과 제스처는 노래의 감정을 더욱 생생하게 전달합니다. 팬과의 소통. 무대에서 팬들과의 교감이 잘 이루어져 공연의 감동을 배가시킵니다. 4. 사랑의 재회. 희망적인 메시지. 이 곡은 이별 후에도 다시 만날 수 있다는 희망을 주며 사랑의 지속성을 강조합니다. 천상재회는 김호중의 진정한 매력을 느낄 수 있는 곡으로 그의 트바로티 스타일과 감정 표현이 돋보입니다. 이 곡을 통해 많은 이들이 사랑의 깊이와 애절함을 느낄 수 있으며 김호중이 가진 독특한 음악 세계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구독해주시면 힘내서 더 잘해볼게요.